안녕하세요, 자작꾼TV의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파워뱅크를 만들 때 주로 들어가게 되는 부품 중에 하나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바로 이 릴레이라는 녀석인데요. 자, 우리가 릴레이를 연결하는 이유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고 또 이 릴레이를 연결하는 방법도 오늘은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릴레이가 어떤 작동을 하는지, 왜 달아주는지를 알고 사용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 릴레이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스위치를 보호하기 위한 또 다른 스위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이 어떤 말이냐면요. 자, 우리가 파워뱅크를 만들어요. 자작을 해요. 파워뱅크를 만드는데 그 파워뱅크에 연결된 시거잭, DC 단자, USB 단자 등등 이렇게 단자들을 만들어 가지고 제품들을 구동을 하잖아요. 그 각각의 단자들에서 나오는 전류값, 우리가 DC 장판 같은 경우는 2인용이면 100W니까 한 10A 이상을 먹고요. 또 냉동고도 한 7A, 또 LED 랜턴도 한 4A, 이렇게 각 소비 전류값을 다 합치게 되면 약 30A, 50A, 많게는 100A까지도 사용을 하게 돼요. 하지만 우리가 보통 파워뱅크를 만들 때 이렇게 스위치를 만들어서 스위치를 켜면 그 제품들이 다 작동이 되는 방식으로 구동이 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제품들이 스위치를 모두 거쳐 갔어야 돼요. 기존의 일반적인 파워뱅크를 만들 때는 스위치를 거쳐가기 때문에 이 대전류, 약 50A라고 가정을 했을 때 50A의 전류가 스위치를 거쳐서 이렇게 배터리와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LED 스위치나 또 기본적으로 DC 스위치 같은 경우는 허용 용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조금 많이 높은 녀석이 약 20A 정도 허용을 할 수 있고, 또 작은 녀석들은 10A 미만도 많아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그냥 단순히 연결을 하고 50A를 사용을 했을 때는 50A가 10A를 지나가게 되니까 이 10A인 스위치는 당연히 고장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스위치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 중간점에 이 릴레이를 달아줄 거예요. 그러면 방식이, 자, 스위치가 맨 위에 있고 릴레이가 두 번째에 있고 이 릴레이 밑으로 제품들이 구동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스위치는 또 어떤 역할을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메인 스위치의 역할은 이 릴레이를 작동시켜 주는 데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류값이 만약에 우리가 스위치를 켜서 이 릴레이가 켜지는 순간 여기에 보시면 단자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단자 중에 두 개가 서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를 켰을 때 릴레이가 작동이 되면서 배터리에 있는 전압이 이 릴레이를 거쳐서 제품들을 구동을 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로는 부하가 오지 않고 스위치는 오로지 이 릴레이만 켜주고 나머지 부하, 모든 부하를 받는 녀석은 이 릴레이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위치도 보호를 하고 또 제품들의 이렇게 소비전류 값에 맞는 릴레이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대전류를 사용할 때 이 릴레이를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릴레이에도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뭐 4핀으로 된 것도 있고 5핀으로 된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뭐 4핀으로 된 거를 사용을 하고요. 자, 이렇게 크기가 큰 릴레이가 있고요. 또 작은 릴레이, 또 이렇게 더 작은 릴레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릴레이에도 자기만의 허용 용량이 있어요. 뭐 이 작은 녀석은 여기 앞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 녀석은 35A, 이 녀석은 뭐 차량에서 나온 릴레이인데 이 녀석은 50A, 그리고 또 이렇게 큰 녀석은 100A, 추가적으로 더 큰 녀석도 있습니다. 200A도 있고 300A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점점 비싸지겠죠, 릴레이도. 하지만 100A 정도면 10,000원 미만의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릴레이를 뭐 웬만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소비전류값보다 한참 위쪽에 있는 허용 전류값을 가진 릴레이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 릴레이가 50A의 허용 전류값을 갖고 있어요. 50A까지 사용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우리가 장판을 틀어서 10시간 이상 구동을 한다거나 50A가 지속적으로 약 뭐 몇 시간 이상 사용을 하게 되면 열이 많이 발생을 하고, 어떤 제품이든 간에 허용 전류가 50A면 적어도 그 밑으로 한 70% 이하로 사용하시는 게 뭐 자작꾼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이 대충 우리가 계산을 파워뱅크를 만들 때 대충 계산을 먼저 하고 만들어야 돼요. 대충 시가잭이 3개면 시가잭은 사용할 때 30A 정도, 또 DC 단자가 뭐 4개면 DC로 우리가 사용할 제품들이 약 뭐 20A, 그래서 약 50A 정도 사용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시면 이제 릴레이는 한 100A 정도로 사시면 구입하셔서 연결을 하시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대충 릴레이의 감은 오셨죠? 스위치가 있고 그 아래 릴레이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제품들이 구동이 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제품들의 전류는 이 릴레이로만 통과를 해서 이 아래쪽에서만 노는 거예요. 가장 맨 위에 있는 스위치는 이 릴레이를 켜주기만 하는 스위치 역할만 해줄 거고요. 이제 뭐 스위치를 이용해서 이 릴레이 연결하는 방법도 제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릴레이 연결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릴레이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단자가 총 4개가 있습니다. 4개가 있는데 각 단자에 보시면 숫자가 적혀 있어요. 30번, 87번, 85번, 86번 이런 식으로 4개의 단자에 숫자가 적혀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기억을 하셔야 돼요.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85번, 86번은 이 릴레이가 켜질 수 있는 전원입니다.
이 릴레이 같은 경우는 뭐 하나의 선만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둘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85번, 86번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어느 쪽이 플러스인지 어느 쪽이 마이너스인지 모르시겠잖아요. 이 릴레이 같은 경우는 아무 쪽에나 연결을 해 주셔도 이 릴레이는 작동을 합니다. 저는 주로 그냥 정해놓고 하기 때문에 85번을 플러스로 놓고 86번을 주로 마이너스로 넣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전선을 일단은 이런 핀으로 연결을 해줬고요. 이 릴레이에 한번 플러스 마이너스를 인가를 시켜줘 볼게요. 아무 쪽에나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이제 배터리가 안 켜진 상태라서 배터리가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방금 소리 들으셨죠? 자, 이렇게 전원을 키면 딸깍 딸깍 소리 나죠? 이게 릴레이가 이제 전원이 들어왔을 때는 접점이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시면 그림이 나와 있잖아요. 85번, 86번이 서로 연결됐을 때는 30번, 87번이 이렇게 붙는 거예요. 그래서 전원을 넣어주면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85번, 86번에 아무 쪽에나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어준 거예요. 지금 이 테스터기는 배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배터리의 전압을 릴레이에 또 넣어줘야 되겠죠. 지금 이 전원 같은 경우는 릴레이를 켜주기 위한 그냥 단순 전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배터리의 메인 전압, 우리가 회로에서 나오는 출력 P 플러스 플러스 선을 여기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30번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릴레이를 켰을 때 이제 이 87번에는 제품을 연결을 해줘서 전원을 켜는 순간 릴레이가 작동을 하면서 30번에 들어와 있던 전압이 87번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단순히 스위치하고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이 두 점이 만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스위치를 안 켰을 때는 떨어져 있다가 스위치를 켜면 이렇게 스위치가 접점이 생기는 거죠. 이런 식으로 릴레이가 작동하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이제 뭐 일반 스위치하고는 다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동시에 들어가야 되고 뭐 극이 없다는 점, 단순하게 생각하면 단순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을 스위치를 이용해서 한번 구동을 시켜 볼게요. 이제 스위치를 이용해서 제품에 연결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배터리에서 오는 전압, 이 두 개의 전선 중에 하나를 잘라서 이 스위치에 연결을 해줄게요. 자, 하나를 자르고, 자, 이 부분을 저는 플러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스위치에 먼저 이 부분을 연결을 해줄게요. 릴레이의 85번 부분을 이렇게 스위치 한쪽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잘린 부분 배터리 쪽으로 들어가는 이 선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릴레이에 하나의 선을 이렇게 스위치를 이용해서 전원을 켜면 이 스위치 전선이 맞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스위치를 달아줬어요. 그러면 이쪽에 이제 전원을 넣어놔도 이제 이 스위치를 끄면 릴레이가 작동이 안 되고 키면 릴레이가 작동되는 방식이 됐습니다. 하나의 선을 스위치로 이렇게 전원만 소리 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는 배터리 전압을 이쪽 30번에 넣어줘야 돼요. 그러면 지금 제가 방금 이 스위치 쪽, 이쪽이 지금 배터리 전압이잖아요. 이쪽이 배터리 전압이니까 이 배터리 전압을 이 30번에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줄게요. 그러면 플러스가 여기도 들어가고 릴레이를 키는데도 들어가고 스위치, 이 스위치 부분에 들어가고 또 출력 측, 출력인데 이제 배터리가 들어오는 부분 30번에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줬습니다. 스위치의 플러스와 또 릴레이의 플러스 부분 30번에 같이 연결을 해줬고요. 자, 이제 제품에 자, 이 선이 두 선인데 이 선이 플러스 선입니다. 자, 플러스 선은 이곳 출력이 나가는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줄게요. 자, 제품의 플러스 선을 이렇게 87번, 30번으로 배터리가 들어와서 87번으로 나가는 선에 이렇게 연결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도 연결을 해야 제품이 구동이 되겠죠. 마이너스는 역시나 이쪽 배터리 전압을 줬던 메인 배터리 전압이 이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도 같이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의 부하만 지금 릴레이가 다 먹는 거고요. 이 아래쪽은 단순히 이 스위치를 통해서 이 릴레이를 작동만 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자, 이제 켜볼까요? 켜면 이 팬이 돌아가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팬이 아주 잘 돌아가죠. 그래서 스위치를 켰을 때 이렇게 제품이 구동되는 방식이에요. 이제 만약에 파워뱅크를 만드신다면 나머지 플러스 선을 배터리 P 플러스 선을 이쪽으로 연결을 하고 나머지 시가잭이나 나머지 제품 플러스 선을 이 릴레이를 거쳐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선 같은 경우는 그냥 똑같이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릴레이는 간단하게 연결하는 방식이에요. 85번, 86번은 단순하게 이 릴레이를 켜주기 위한 전원이고요. 그 전원선을 중간을 잘라서 저는 스위치를 하나 만들어 줬죠.
그리고 배터리의 플러스가 30번으로 들어와서 87번으로 이렇게 제품으로 나가게 되는 방식이에요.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하자면 배터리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 85번, 86번으로 들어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어요. 아무 쪽에나 연결을 해도. 자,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오면 이 릴레이가 전원이 켜지게 돼요. 전원이 켜지는 순간 이 30번과 87번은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됩니다. 지금은 떨어져 있죠? 근데 전원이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릴레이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배터리하고 연결을 해 놓으면 맨날 켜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전류를 먹고 항상 전원이 켜질 수 없기 때문에 이 선, 플러스 선을 하나를 잘라서 이렇게 스위치를 만들어 줬어요. 그러니까 필요할 때만 사용할 수 있게 전원을 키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동시에 들어가서 이 릴레이가 작동되는 방식이죠. 이게 이제 메인 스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전원을 켰을 때는 이제 이 30번과 87번이 이렇게 만나게 되는 방식이라서 30번에는 배터리의 전압을 똑같이 넣어주고 플러스를 하나의 극만 넣어주는 겁니다. 배터리에 플러스 극을 넣어주고 또 이쪽 87번에는 이렇게 구동될 제품이나 시거잭 단자들의 플러스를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원을 켰을 때는 배터리의 전압이 제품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간단하게 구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 스위치, 잘라준 스위치 쪽에 플러스를 연결을 하고 그 반대쪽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전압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도 지금 스위치가 안 켜져 있기 때문에 릴레이는 작동을 안 해요. 스위치를 켜면 이제 이 두 개의 점이 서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우리가 연결했던 배터리의 선을 30번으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옆에는 제품의 플러스를 이렇게 연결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 제품이 구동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 연결을 했던 마이너스, 메인 마이너스죠. 배터리 P 마이너스에서 나오는 이 선을 같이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원을 켰을 때 이런 식으로 릴레이가 작동이 되면서 이 팬이, 제품이 구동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 팬이 소모하는 이제 전류값은 이 릴레이를 거쳐서 배터리로 가게 되는 방식이고요. 스위치는 부하를 전혀 받지 않고 이 릴레이에서 중간에서 부하를 다 먹는 방식이고요. 이 스위치는 이제 단순히 이 릴레이만 켜주는 방식의 스위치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릴레이 연결하는 방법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파워뱅크를 만들 때 우리가 보호하고 이 파워뱅크 정작 캠핑 가서 고장나면 속상하잖아요.
스위치도
그래서 미리미리 이렇게 릴레이를 달아서 허용 전류값을 고전류를 사용할 때 허용 전류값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릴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릴레이 연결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지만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답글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 설명을 드린다고 드려도 매번 제가 보기에도 아, 좀 부족해 보이는데 라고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꼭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답글로 문의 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틈틈이 시간을 내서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